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X1 205i M 스포츠 6,790만원, Adaptive M 서스펜션 들어가고 BMW 최신 기술이 다 녹아있는 최신 SUV입니다. 독일 생산이고 4륜구동인데 X1은 전면부 모습이 블랙 사파이어인데 웅장합니다. 카리스마도 있고 예전 X3 사이즈만큼 커졌습니다. 그래서 실내도 좁지 않고요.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. 203마력 Adaptive M 서스펜션 들어가서 승차감도 정말 좋고 하만카돈 사운드, 요추 지지대까지 있는 100앉아 가죽입니다. 5 시리즈 520i에 들어가는 같은 가죽이라서 승차감도 좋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되고 실내는 오리지널 내비게이션 T맵이 들어갑니다. 충전하실 필요 없고 surround view 화질도 굉장히 좋고 입체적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전방이 두 배로 커졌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요. M 스포츠 스티어링입니다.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반자율주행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완벽한 옵션의 X1 추천드립니다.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